안녕하세요. 진앱테크 아라진입니다. 제가 12일 전에 올려드렸던 코오롱몰 총 2만원 받기 이벤트가 드디어 내일이 마지막 날이네요. 그래서 점검 차원에서 다시 한번 올려드립니다. 코오롱몰 들어가셔서 매일매일 오네요. 그래서 출석 체크 해주시면 됩니다. 출석 체크라는 게 한 번 타이밍을 잃어버리면 되돌리기가 어렵죠. 꾸준히 하셨던 분들은 내일까지 마무리 잘 하시고 잊어버리기 전에 오늘 자정 넘어서 그냥 클릭 한번 하시면 만근을 할 수가 있죠. 어쨌든 건투를 빕니다. 그 다음에 제가 7일 전에 올려드렸던 만근시 스타벅스 워너플레이 중간 점검을 또 해보겠습니다. 이건 아직 많이 남았지만 그래도 만근이니까 빼놓지 않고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워너플레이 들어가셔서 선물 상자 클릭하시고 밑에 확인해서 출석 체크해 주시고, 저는 미리 해놔서 다시 한번 선물 상자 클릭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